어?
이걸 몰랐잖니?
안정적으로 가려면은 저희가 가지마 먹는 게 낫지 않을까요?
전 이쪽, 전 이쪽 갈 겁니다. 주황핀 내릴 분 한번 보세요. 노란핀 두 분 가시고.
주황핀 갈게요.
오케이.
어?
저,
미스터 우?
Yes.
아, 야스.
Yes.
이제, 이제, 이제 해커님, 해커님.
어, 어.
야스. <laughs>
<laughs>
아우, 개머리야.
아, 이게 뭐래.
아.
사 번마도 한번 가자.
그럼 그럼 나려 거기서 아, 뭐라.
저 그런 거 할...
절 봤다고요?
아니 아니 아니.
캉! 캉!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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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laughs> 양쪽이다.
야스. 야스.
아, 오늘따라 게임이 안 되네. 아, 씨.
우후! 우후! 우후!
어?
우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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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너네들 죽기 전에 모든 걸 다 먹겠다.
똥, 땡, 대굴대굴대굴 굴러오면, 감자 굴러오면. <laughs>
너네들을 위해서 나는
진짜 왜 이렇게 게임이 안 풀리니 오늘.
오탄을 여기다 버리겠다.
어, 여기 미니 있네 바로.
네, 안 먹었어요.
야스.
음.
음.
으?
우?
저기 뛰어가네. 쟤 쏘는 거죠?
미스터 우. 어. 차 터뜨려요, 어차피. 차 바퀴. 어. 어.
밑에, 밑에.
나이스.
어, 미스터
우후!
야?
우후!
야스 한번 해줘요.
뿌뿌뿌! <laughs>
야스 한번 해줘요.
미스터 사탄 뿌.
야스.
야스.
예스! 이거 시체 안 뜨게 하는 방법 알아요?
시간 지나면 안 떠요.
아, 그거 말고 상자.
상자요? 그거 상자 G 눌러서 갖다 버리면 돼요.
이거 옷 다 벗으면 시체 안 뜬대요. 시체 상자 안 뜬대요. 진짜로요.
오. 야스.
근데 총 주고 가요.
요스. Hey, come on! 어, 저거 시체, 저거 그건데?
아, 막판 해야 되던데.
그럼 내가 빨리 나와서 뒤질이다.
혹시 옥션 배가 먹고
잠시만, 그럼 구상, 구상, 구상 버리고 줄게요. 버려야 돼, 버려야 돼.
떨어지고 구상 먹는 건 어때요?
아니야, 떨어지면 좀 그래. 차라리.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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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케이, 오케이. 찾았다, 찾았다. 오케이. 어, 올라온다. 사운드.
배그 소리가 나 이렇게 작지?
잘못 뜬 거 아니에요?
아니야, 들렸어요.
아, 절반 정도 낮, 낮춰져 있네.
들렸어요.
혹시 한 발 쏴줘요. 여기 있다고. 설마 쫄아서 내려가나?
밀배 가고 싶다. 막판 밀배.
오케이, 끼리.
목사님 그거 거기다 놓는 거 어때요? 그 옆에 왼쪽에 창문 나오면 계단 있잖아요. 거기 맨 밑에다가. 맨 밑 계단. <laughs> 예.
<laughs> 미친.
Good job, baby!
뭐 보물 보물찾기예요? 이거 뭐 학,
저거 하늘에 띄어지지 않나?
그거 떨어질 때 버리면.
예.
그러니까 하늘에 떨어질 때 타자작 하면서 버리면 다 하늘에 공중에 떠 있어. 야스. 쫄았어? 쫄았?
쫄았는데요?
쫄았니? 대답이냐?
니는 누군지 아니?
야스.
넌 죽었잖니.
설마 모르는 거 아니겠지?
나 못 봤잖니?
쟤네 파밍하는데요 그냥?
너는 최고라자니. 비행기 소리 들린다니.
암살자 욱쌤.
이때 가야자니.
차차차차차.
오, 몰랐다니?
어? 못 봤다고. 못 봤다 못 봤다고 못 봤다.
이걸 몰랐잖니?
걔 냅둬요 그냥. 냅두고 집안에 있는 잡지. 깔맞죠. 어?
이걸 몰랐잖니?
암살자 때 거의.
카고팔 아니에요 저거?
예. 프라이팬으로 머리 땄으면 개꿀잼이었는데 유튜브 가겠는데.
언제 또 방송하시냐고요? 내일이요. <laughs> 내일이요. 내일이요. 내일.
얘 샷건 총알 없잖니? 무섭잖니? 이 새끼 왔잖니?
되면 보, 되면 보러 온다. 아, 고삼인데 좀 공부 좀 하세요.
이 새끼 지금 나 잡으러 왔잖니? 진통제 먹을 거잖니?
이렇게 됩니다. 이렇게 돼요. 안 돼요. <laughs>
감자 깐다.
감자 맞아요.
안 맞았잖니?
와, 유리가 플라스틱이야.
와, 이거 유리, 유리 이거 유리 파편으로 찍혀서 막 피까임 우- 현실감. 이거 지나가다 맨발이어서 아야. 아, 발, 아, 발 쪘어.
효과음.
아씨. 아, 엄마 쓰레받기 좀.
맞다.
합니다, 합니다, 합니다.
어! 오!
와.
이걸 다 잡아버리시네.
미안합니다. 렉 걸렸어요. 근데 어떡하죠? 렉 걸리지 않았어요?
그럴 때는, 그럴 땐 로비로 나가기를 누르면 돼.
렉 걸리지 않았어요?
안녕히 주무세요는 뭔 소리예요? 지금 여기서 자야죠.
근데 탄티, 탄띠 끼면 뭐가 좋아요?
탄소 그 장전 장전 되게 빨라져요.
장, 장전.
아,
퀵드로우랑 비슷하지. 그것도 몰랐니?
Yes.
악셀이 배그 몇 시간?
백이십 시간.
와우.
난 몇 시간 있지? 음, 이 백팔십이 시간 있네.
좌우 반동도 겨우 잡아요.
<coughs>
여러분 어떡하죠? 나 이거 죽어야 되는데.
아니에요, 죽지 마요.
최대한 해봐요.
죽지 마라. 내 허락 없인 죽을 수 없다.
최대한 해봐요. 최대한 해봐요.
네. 포기하는 게 세상에서 제일 비겁한 짓이에요.
가면
비겁하면서 쉬운, 어? 저 친구 소음기다.
멈춰.
맞은 거예요?
위로, 위로 조금만, 위로 조금만 더.
어?
너무 미인가? 어, 아부. <laughs> 이거 나무 맞아요.
욱선생 돌격! 뒤에 차 타고.
내 영점거리 조절할 뻔했어. 아, 못했어 이거.
그 배그 팁 올라왔던데.
어떤 거요?
어.
영점거리 조준, 저, 아니, 조절할 정도로 싸울 정도면은 안 싸우는 게 승률이 더 올라간다고.
<laughs>
근데 맞는 말이긴 해. 굳이 영점 조절하면서 싸워야 되나? 네.
아, 저 그 영점 조절 버튼 누르면 올라가가지고 모았어 버튼.
아니, 그니까, 그니까 그 정도로 하면은 확실하, 확실하지 않은 거에 승부를 걸지 말라. 이런 거죠.
아, 역시.
앞에 있는 거나 많이 잡아라.
앞에 있잖아요.
아니, 씨.
<laughs>
넌 자라 좀. 너가 자라. <laughs> 뭘 또 주섬, <laughs> 주섬주섬.
버림, 버림.
여기 있다. 아이씨.
맞나?
오 초 남았어요, 옥상. 차 타고 간다.
어, 아니다. 너네 죽었다. 나 너네 잡고 죽는다.
아이, 팔로우 고마워요. 아유, 또 채아님 팔로우 고마워요.
엘더블유님 어서와요. 차 어딨니?
<laughs>
아, 오케이.
뭐?
낌?
왜? 왜? 어. Yes.
이게 될지 안 되지만 액션급 같은 영화 보여드리죠.
이거 하면 유튜브 업로드 각이죠. 일 등 하면.
아, 일 등 말고. 일 등 구십, 일 등 구십, 어?
일 등 해야 돼요.
오케이, 오케이, 있다.
일 등 해야 돼요.
앞에.
고인물 무빙 각.
일, 일 등 안 하면 욱쌤 오늘 이십사 시간 방송.
<laughs>
어, 이거 어떻게, 이거 어떻게 돼?
못하면.
나 다 버렸는데, 옷이랑.
아유, 뭐 어때요? 오, 오십오가, 오십오가 중요해요.
다시 주섬주섬. 옥쌤, 옥쌤.
에?
길리 먹으러 가요. 한벌옷 있잖아요.
여벌의 옷이 있네.
리얼로다가 한벌옷이네 그건.
어?
예!
아.
방금 거 <laughs> 클립이다.
칼칙인데?
근데 한 명,
한 명이요.
완전은 아니 완전
한 명만,
근데 그 와중에 한 명은 탔어.
둘 다 타지 않았어요?
둘 다 탔어요.
아, 하나 탔어. 하나 타, 한, 근데 하나 죽었, 하나, 한 명 치였고, 하나는 탔어.
아니, 한 명 치였어. 치여가지고 기절했어. 어, 저 앞에 또 간다.
뭐가 나 앞에 고라 고라니 엄청 많네.
클립. 어?
오!
와.
오반데?
뭐야, 이거.
핵임?
핵인데?
나 killcam 좀.
<laughs> 욱쌤 갑자기 돌연사했어.
돌연, 개복치인데?
아니 진짜 가다가 가다가
아니, 엠포 한 방에 죽은 거예요, 지금. 저 보고 있어요.
네, 헤드 한 방.
저 보고 있거든요.
저거 뭐 디렉이야?
얘 우지랑 엠포 들고 있어요. 지금 보고 있어요. 잠시만요. 자, 이제 차 소리 들릴 거고. 자, 나오죠? 어디 보자. 오바야.
핵?
두 발, 두 발 쐈는데 저 죽었어요. 그것도 홀로그램으로. 헤드샷을.